처음 뵙겠습니다. 통합추진위원장 이종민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는 어, 금싸라기 같은 토지를 강제 수용에 직면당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어, 조만간에 이제 어, 일 년, 이 년, 삼 년, 삼 년 전으로 어, 보상이라는 어, 금액을 우리는 받게 될 것이고요. 어, 이 보상 과정에서 찬성을 하시는 분도 있고 반대를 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어, 어, 그런데 이제, 어, 보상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어, 찬성을 하시는 분도 있고 반대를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우리는 하나된 조직으로, 어, 원팀으로 가야지만이 전체적인 보상이라는 그림이 잘 나온다. 어, 강제 수용을 원하던 강제 수용을 원치 않던 간에 어, 어차피 보상은 이루어진다. 즉 정부에서는 어, 대한민국 특별법으로 인하여 강제 수용을 진행을 합니다. 어, 다시 되돌아가는 그런 과정은 없습니다. 강제 수용을 진행을 해서 우리의 토지를 빼앗기는 과정을 우리는 겪게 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이 통합추진위원장을 진행을 해 가면서 많은 토지 등 소유자분들에게 어, 부탁과 어, 간절한 어떤 어, 입장을 제가 전하려고 어, 지금 어, 마이크를 켜고 있는 것입니다. 원하던 어, 원치 않던 간에 강제 수용을 당하고 있고, 우리는 어, 이, 삼 년 후에 어, 좀 길게는 삼 년 되는 시점에서 보상금을 받게 되는데, 어, 그때 서로, 어, 울지 않고, 어, 정말 그 인상 쓰지 않는, 어, 그런 입장에서 우리 모두가, 어, 유종의 미를 거두고, 어, 좋은 모습으로 서로, 어, 헤어지는, 어, 그런 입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어, 이종민 저의, 어, 소망이기도 하고, 어, 간절한 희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종의 미를 말로만 언어에서 얘기하는, 어, 네 글자 유종의 미라는 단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좋은 모습으로, 어, 서로 마무리 짓고 웃으면서 헤어질 수 있는 것은 지금 현재 이 조직을 아름답게 튼실하게 건강하게 잘 유지를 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저는 이종민 저는 어, 누차 뭐 이렇게 문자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처음서부터 끝은 보상의 처음과 끝은 조직이다. 어, 조직서부터 시작해서 조직의 끝이 보상금의 어, 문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문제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 입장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누차 누누이 어, 간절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원팀으로 가는 하나된 조직을, 단결된 조직을 꼭 어, 가지고 가시길 제가 꼭 좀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어떤 쪽에서 어, 일부 어떤 분들이 어, 나도 뭔가를 해보고 싶다, 어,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권역별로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어, 뭐 작은 욕심, 또 뭐 작은 희망, 어떤 뭐 누구의 부추김, 어, 뭐 법무법인들도 이제 한마디로 뭐 먹고 살려고 영업을 하는 차원에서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감평사들도 그렇고 법무법인도 그렇고 많이 부추길 거예요. 어, 여, 여러분들을. 어, 그런데 그런데 현혹을 당하시거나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통합대책위 깃발 아래 여러분들은 모이시는 게 좋고, 어, 이종민이를 좀 믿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과물로 우리는 이룰 수 있습니다. 저는 장담합니다. 원팀으로 하나된 조직으로 끝까지 갔을 땐 여러분들 정말 환하게 웃을 수 있는, 어, 저는 자신이 있다. 나 그런, 어, 확실한 어떤 입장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함없이, 어, 꾸준하게 저를 좀 믿어주시고 같이 함께 행동해 주시면 우리는 훌륭한 보상을, 어, 좋은 보상을, 멋진 보상을 충분히 잘 받을 수 있으리라 저는 장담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 보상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아마 많은 분들이 감정평가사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 그 말 틀리지 않습니다. 어, 맞는 소리고 옳은 소리입니다. 어, 다만, 어, 제가 좀 부연 설명을 하고, 어, 조금 더 참고로 말씀드리고자 하면 감정평가사만이 전부는 아니다. 어, 어, 저는 항시 주장을 하는 게 조직과 보상과 여러 가지 관계가 밀접하다. 그런 밀접한 관계 속에서 조직이 보상을 결정을 짓는다라고 저는 또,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정평가사가 모든 걸 다, 어, 해결을 해주지는 않습니다. 감정평가사를 어떻게 우리가 잘 이끌고 리더를 해나가느냐에 따라서 감정평가 금액이 틀려질 수 있다는 거죠.
어, 그 부분은 바로 위원장의 역할이 중요하고요. 조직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어, 그것이 같이 함께 어우러졌을 때 모양새를 잘 갖추고 함께 발맞추어 나갔을 때 그때 훌륭한 보상, 좋은 보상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어, 조직과 위원장이 약했을 때, 함께 할 수 있는 자세가 안 취해졌을 때는 감정평가사가 아무리 훌륭하다 하더라도 그 보상은 잘 나올 수가 없습니다. 감정평가사 혼자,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시도지사 감평사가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선택한 또는 남양주시에서 선택하는 시도지사 감평사가 한 명이 있고요. 두 번째 주민추천 감평사가 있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감평사가 또 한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업 시행자인 지에이치나 엘에이치공사, 어, 여기는 가장 면적이 큰 지에이치가 어, 주로 이제 주도를 하면서 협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엘에이치공사에서 선정하는 사업 시행자 감평사 세 명이 모여서 함께 금액 산출을 합니다. 그 금액 산출을 가지고 십 퍼센트고 십오 퍼센트고 서로 조율을 하는 겁니다. 거기서, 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어, 감정평가 금액을 가지고 우리는 보상 쪽지를 삼 년 후에 받게 되는 거죠. 내지는 삼 년 전에 받을 수도 있지만, 어, 삼 년 전으로 이제 보상 금액을 받습니다. 자, 시도지사 감평사, 주민평 감평사, 그 다음에 사업 시행자 감평사 세 명이 결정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어, 참고로 시도지사 감평사나 엘에이치 감평사나 주민평 감평사 월급을 우리 주민들이 주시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토지 등 소유자가 돈을 한 평, 두 평 땅값을 뭐 오백 원, 백 원씩 걷어서 평수의 면적에 맞춰서 누구는 십만 원 주고 누구는 백 원 주고 오백 원 주고 그렇게 주는 게 아니라 국토부에서 일괄적으로 이렇게 주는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주민 편이라고 해도, 어, 이 사람은, 어, 사업 시행자 국토부 관할에서 오더를, 영업의 실적을 높일 수밖에 없는 입장에, 어, 처해 있다. 즉 주민 편이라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주민 편에 서서 백 퍼센트 실력 발휘를 하기가 쉽지가 않다. 많이 발휘해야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싸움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강제 수용에 있어서 보상금 받기가 녹록치가 않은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또 거기에 맞춰서 누구는 백, 누구는 이백, 누구는 오백 이런 식으로 해서 편차가 심하면 협의하기도 쉽지가 않고요. 그래서 이 감평사의 문제가 아니라 위원장과 조직이 문제다. 이 조직과 위원장이 합세를 해서 감평사와 같이 셋이 주민 감평사와 합세를 해서 모양새를 잘 갖추고 힘을 맞춰서 단결을 해가지고 엘에이치 감평사나 시도지사 감평사를 같이 협상 테이블에 잘 끌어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기본적으로 가격대 형성을 잘 해놓고 움직이는 이런 기본적인 태도, 이런 처지가 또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러는 과정이 사실 여기서 이렇게 다 말씀드리기가 쉽지가 않고 또 설령 말로써 또 다 되는 건 아닌데 이런 과정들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누차 뭐 수도 없이, 어, 자나깨나 하는 얘기가 조직이 튼실해야 된다. 위원장이 정확한, 어, 철학이 있어야 된다. 강제 수용에 대한 철학. 그 다음에 세 번째, 감평사 선정을 잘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어, 감평사에 대해서 한마디 덧붙이면은 대한민국 감평사 다 잘 배웠습니다. 아시다시피 뭐 부동산학과, 어, 석박사 출신들이고 기본적으로 공인중개사 자격증 다 따고 있고 그 다음에 감평사 자격증을 또 가지고 있고 어떤 분들은 변호사 자격증도 가지고 있습니다. 스펙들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이, 주민들이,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우리 주민 편에 서서 정말 잘 일을 할 수 있을까 감별해 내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감별 능력 있는, 어, 그런 선별력이 있으면 좋으련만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유창하고요. 아주 뭐 거리낌 없이 지금 저도 마이크 잡고 이렇게 마이크 앞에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정말 화려합니다. 화려해. 그래서, 어, 보통 사람들은 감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어, 그런데, 어, 제가 타고난 그런 선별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구별을 해냅니다. 그래서, 어, 굉장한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제 수용에 대해서 경험도 있고요. 위원장, 본의 아닌 위원장 생활도 또 몇 번 해봤습니다. 어, 저는 아무리 스펙이 화려하고 아무리 말을 잘하고, 어, 아무리 어떤 뭐 모양새가 좋아도 저는 그것이 진정한 주민의 편에 서서 엘에이치와 상대를 해서 이길 수 있는 상대인지 아닌지 저는 구별을 합니다. 어, 그런 사람 만나기도, 감평사 만나기도 쉽지는 않겠죠.
그런데 저는, 어, 그런 사람들을 구별해내고, 어, 챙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 우리 함께 모두가 함께 단결된 조직으로, 하나된 조직으로, 어, 저를 믿어주시고, 어, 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집행부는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항시 열려 있습니다. 함께 누가 하자, 어, 뭘 하자, 얼마든지 좋습니다. 오시면 좋습니다. 와서 같이, 어, 일을 나눠서 하면 좋고요. 함께 같이 발맞춰 나가면 더 좋고요. 또 저보다 더 앞서서 나가면 저는 존경합니다. 존경하고 제가 못한 걸 반성하고 더 발맞춰서 열심히 진취적으로, 생산 발전적으로, 능동적으로 더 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저도 있습니다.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서 함께 집행부에서 일해 주시면, 어, 더 좋습니다. 주민들을 위해서 모두가 다 함께 봉사하는 정신으로 열심히 일한다고 그러면 우리는 좀 더 삼 년 후에 삼 년 전후로 해서 멋진 보상을 잘 받지 않을까, 아름다운 보상을 받지 않을까, 기분 나쁘지 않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함께 해주시길 예, 간절히 바랍니다. 예, 제가 총괄위원장을 맡게 된 계기를 이렇게 이제 어떤 분들은, 어, 말씀을 이렇게 간혹 하세요. 또 자주 하시는 분도 있고, 또 만날 때, 어, 총괄위원장을 어떻게 하게 됐냐, 이렇게 욕심이 많냐, 아, 위원장 하면 뭐가 생기느냐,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근데 뭐 아시다시피 누가 뭐 월급 주는 것도 아니고요. 어, 제 돈 쓰고 제가 이렇게 다니고 있는 입장인데, 어, 총괄위원장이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어, 이 위원장을 맡게 되고 이 조직을 건설을 하게 되는 계기는 이십오 년, 어, 일월 이일 날 처음 공람이 나왔을 때 제가, 어, 금곡시청 가서 그 공람 지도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사 개 권역의 아홉 개의 마을을 수용을 하는 과정에서 너무 이렇게 뭐랄까 띄엄띄엄, 어, 용암리, 수락산 쪽에 있는 용암리 광전리 마을에 삼만 삼천 평, 또 몇 킬로 떨어져 가지고 내곡리에 있는 마을에 내곡리 임송마을에 오만 오천 평, 또 몇 킬로 쭉 와가지고 또 산흥리, 송릉리, 금곡동 이십육만 평, 또 조금 더 몇 킬로 또 내려와갖고 양정동 다산 신도시 쪽에 이패동, 삼패동, 수석동, 어, 이쪽에, 어, 또 구만 오천 평, 이렇게 해서 총 한 사십만 평을 근린공원화 시키는 강제 수용을 이렇게 하는, 어, 공람을 보면서, 어, 이것을 과연 누가 이렇게 원만하게 풀어나갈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어, 이거 쉽지가 않은 이 게임이다.
어, 이 쉽지 않은 강제, 강제 수용을 우리가 이렇게 어렵게 당하면서 이렇게 각기각기 찢어져 있는, 예, 이런 권역별이 있으면 함께 뭉치기도 힘들고, 어, 보상받기도 어려울 텐데 이걸 어쩌나 하다가, 어, 제가 이렇게 나서게 된 것입니다. 어, 저는 좀 뭐 본의 아니게 제가, 어, 조직과, 어, 뭐 조직이란 그 주, 조직을 좀 움직여본 위원장 생활을 본의 아니게 좀 해봐가지고, 어, 저는 좀 자신이 좀 있기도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네 개 권역의 마을을, 이 좀 조직을 잘 만들어서 함께 대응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어, 바로 일월 그 다음 날서부터 본격적으로 뛰기 시작을 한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어, 조직이 되듯이, 어, 총괄, 어, 총통합 대책위가 되듯이, 어, 이십오 년 이월 칠일 날 성황리에 창립총회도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 정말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너무 고맙습니다. 그 덕분에 이렇게 지금 현재까지 한 달이 지난 이 지금 시점까지도 원만하게 잘 이렇게 이루어진, 어, 총통합 대책위의 모습이 탄생을 한 것 같아서, 어, 정말, 어, 주민 여러분들 감사한다는 인사 꼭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총괄 이 추진을 하는 위원장을 맡게 된 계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좀, 어, 본의 아닌 또 정의로운 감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불의를 보면 좀 참지 못하는 성격도 있고요. 어, 정의로운 그런 어떤, 어, <laughs> 좀 뭐 팔자를 타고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어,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위원장이라는 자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는 모두 함께, 어, 총통합위원회고, 어, 총괄위원장이고 추진이고 이런 걸 떠나서 우리는 하나된 조직으로 함께 무엇을 해나간다, 단결된 모습으로 협상해 나가고 엘에이치를 상대로 보상을 우리는 잘 받아야 된다라는 마음 하나로만 뭉쳐서 함께 해주시면 우리는 멋진, 어, 그런 어떤 좋은 입장의, 어, 마무리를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하고 장담하니 함께 같이 열심히 뛰어주시기를 부탁하고 또 열심히 함께, 어, 좀 도와주시면, 참여해 주시고, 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통합 추진위원장으로서, 어, 더 최선을 다해서 멋진 조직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